안녕하세요. 륭스요가입니다. 오늘은 시르사아사나를 좀 제가 잠깐 보여드릴 건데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조금 말로 하게 됐어요. 먼저 시르사아사나를 하기 전에 전굴이 먼저거든요. 그래서 척추를 조금 더 반듯하게 신전시키고 우리 복부와 허벅지를 조금 더 가깝게 하는 나바아사나 그리고 다운독 아사나에서 해주시면 굉장히 좋고, 다운독 1번, 2번, 3번에서 이제 시르사아사나를 다가가면 좋거든요. 먼저 다운독 1번은 우리가 아는 양발 골반 넓이로 열고 복부 수축하면서 골반 뒤로 쭉 밀어주면서 하체의 힘을 70% 정도 실어줍니다. 손은 좀 가볍게 쓰는 거죠. 그 다음에 2번은요. 우디아나 반다. 복부를 수축하면서 엉덩이를 뒤로 밀고 앞벅짐을 빵빵하게 하고요. 양쪽 발바닥은 매트에 잘 붙이면서 서서히 정수리를 매트에 붙여요. 이때 등이 이렇게 조금 오목하게 들어가거나 가신전 되지 않게 유지하면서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밀면 사이드 주변, 척추 주변이 쭉 신전이 되거든요. 그럼 억지로 고개를 이렇게 숙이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툭 떨구는 거죠. 그리고 양손 발목을 잡는 거예요. 이때 손을 가볍게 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체가 단단해야 양손을 가볍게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골반, 엉덩이를 끌어올리면서 어깨가 멀어지게. 이 자세가 완성되면 이제 시르사아사나 할 준비가 됐다라고 바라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손 이제 여기서 팔꿈치 위치 잘 맞추고 양손 깍지를 끼겠죠? 그리고 여기서 내가 걸어올 수 있을 만큼 걸어옵니다. 천천히 한 발 한 발. 나바아사나 하는 느낌으로 아래 배힘 수축하고 꼬리뼈를 천장으로 계속 올려요. 그래서 이렇게 타이트하게 다가가 봅니다. 여기서 여기 되면 발끝을 살짝 팔꿈치 주변에 한 발 한 발 터치해 볼게요. 전굴이 조금 잘 돼야 되겠죠? 전굴이 잘 되려면 복부 힘과 허벅지 힘이 조금 필요하겠죠? 그 다음 천천히 여기서 양발을 그냥 띄우는 게 아니라 천천히 양발을 띄우면서 바로 올라가지 않고 천천히 한 발 한 발 팔끝에 터치합니다. 꼬리뼈 계속 올려주고 팔꿈치 잘 누를게요. 이제 양쪽 팔 주변이 뿌리가 됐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배힘 잡고 천천히 올라갈게요.
천골 살짝 밀면서 물라반다. 복부 수축하면서 우디아나 반다. 어깨와 귀는 멀어지게. 자, 이렇게 시르사아사나가 완성됐네요. 내려갈 때도 발을 먼저 내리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와 골반을 뒤로 밉니다. 뒤로 밉니다. 발이 먼저 떨어지면 쿵 떨어져요. 그래서 엉덩이와 골반을 뒤로 밉니다. 뒤로 밉니다. 뒤로 밀게요. 팔꿈치 잘 누르고 계속 엉덩이를 뒤로 밀며, 자, 이제 여기서 뱀을 딱 잡을게요. 복부와 위쪽 허벅지 주변이 잘 닿을 수 있도록 유도. 그리고 천천히 한 번 더 and touch. 그리고 천천히 내려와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아기 자세로 쉬어도 되고, 요렇게 조금 시르사 아사나를 다가가게 되면 나중에 핀차 같은 거 하시거나, 그리고 좀 전굴이 조금 힘든 부분들 있잖아요. 나바아사나, 뭐 크라운치 아사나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쉽게 될 수 있고, 요런 시르사 아사나를 할 때 전굴로 깊게 다가가다 보면 저희가 이제 여기서 하는 역자세들이 조금 많이 부드럽게 잘 이루어질 겁니다. 고생하셨습니다.